에리의 액션. 오늘의 게임은 이 에리의 액션이죠. 정확한지는 모르겠지만 이 에리의 액션이라는 게임은 고양이 마리오를 만들었던 제작자가 만든 게임이라고 해요. 그래서 뭐 상당히 좀 비슷하다고 하는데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지금 <laughs> 안돼 안돼. 게임하면서 얘기합시다. 어, 자, 한번 볼까요? 이건 뭐야? 왜 이렇게 느리지? 잠깐만요. 느린 건가? 아니면은 원래 이런 건가? 에리의 사랑스러운 멜론. 에리의 사랑스러운 멜론이래요. 그 멜론은 그녀가 그렇게 어 먹고 싶어하던 먹고 먹기를 학수고대하던 멜론인데 훔쳐 어, 훔침을 당했대. 그러니까는 파레타라는 애가 훔쳤대요. 그래서 그거를 찾으러 가나봐. 이것도 고양이 마리오랑 스토리가 되게 비슷해. 아. <laughs> 아, 이렇게 죽는 거야? 야! 네, 옵션으로 가서 프레임을 바꾸라고요? 알겠습니다. 한번 옵션에 가서 프레임을 한번 바꿔볼게요. Return to title screen. 뻑하면 죽는 게임이라고요? <laughs> 어, 이거 삼분의 일 프레임 맞는데? 원래 이렇게 느린 거야? 원래 이렇게 약간 느렸나? 뭐 가보죠. 예, 원래 저게 빠른 건가 봐요. 저게 제일 빠른 건가 봐. 요것도 한번 읽어봐야죠. 어, 가이드 해준대요. 에리를 스테이지 골로 가이드 해주는 건데, 깃발은 세이브 포인트래요. 행운을 빈대. 갑시다. 아! <laughs> 예! 아, 여기 이렇게 뛰어넘고. 예! 아! 아! 이거 근데 지금, <laughs> 이거 근데 지금 보니까 오십에 껴져. 오십에 껴져요. 아, 좋아. 요거, 요거 한번 읽어봐야죠. 어, 너는 시도해본 적 있냐? 픽업 버튼을 시도해본 적이 있네요. 어쩌면 너는, 어, 더 높이 올라갈 수도 있대. 만약에 너가 들면은, 그리고 움직이면은, 점프 머신을 저기, 그, 저쪽에다 넣고서 하면은 더 올라갈 수도 있을지도 모른대. 자, 잠깐, 이거 피해야죠. 점프, 이거 뭐야. 어, 이게 픽업 버튼? 요렇게 놔두면 되는구나.
헛! 이렇게. 아! 아, 요런 게임. <laughs> 제가 뭐 고양이 마리오 한번 해봤기 때문에, 으아! 뭐 요런 거 쉽, 쉽죠? 뭐 어렵지 않, 아하. 뭐 좀 애매해졌는데? 저 녀석을 저길로 날려보내면 좀 힘들지 않을까요? 뭐 얘가 내려오면 저쪽으로 좀 보내버리고. 고양이 마리오 오 탄이요? 고양이 마리오가 몇 탄까지 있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고양이 마리오 일 탄밖에 안 해봤어요. 일 탄밖에 안 해봤는데 그것도 스트레스가 상당하던데요. 이야! 요게 이게 세이브 포인트라는 거죠? 세이브 포인트. 밟고, 요거는 뭐야? 에리는, 어, 꽃병에 들어갈 수 있대요. 어, 누름으로써 밑에, 밑에 버튼을 누름으로써 그, 그 꽃병에 들어갈 수 있대. 꽃병 위에 있, 있을 때 밑에 버튼을 누르면 되나봐. 꽃병에 들어가는 거는 에리를 텔레포트 시킨대요. 어디로, 어디로 시킬지는 스스로 한번 찾아보래. 이런 게임에서 저렇게 찾아보라는 건 지옥으로 가라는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캐즈카상님. 이거 왠지 지옥으로 갈 것, 한번 가보죠. 지옥으로 갈 것 같아. 아! <laughs> 안 믿어. 나 이제 꽃병에 절대 들어가지 않겠어. 사탄, 고양이 마리오가 사탄에 붙어있고 숨겨진 스테이지가 팔까지 있다고요? 고양이 마리오가 그렇게 심오한 게임이었어? 아! 아, 이거 너무 서둘러서. 근데 다행인 거는 세이브 포인트를 해놨어요. 네, 안녕하세요. 어서, 어서오세요. 세이브 포인트를 해놨기 때문에, 아, 왜? 당황하지 마. 괜찮아, 지금. 괜찮아, 지금. 너 당황하지 마. 어? 잠깐만. 저 뭐야? 그러면 난 여기에서 위로, 위로 넘어가겠어. 흐아! 야! 아! <laughs> 으아! 점프! 아하. 좋아. 어우. 굉장히 위험했죠, 지금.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었어. 보석, 아하. 보, 보석을 탐내면 죽어라. 야. 보석도 먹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보석, 보석도 먹지 않겠어. 아, 야. 어! 아, 집중할게요. 이거 뭐, 이번에 넘어가는 거지. 지금부터야.
여기서 튀어나오잖아. 이 자식이, 오우, 예. 왠지 의심스러웠어. 그리고 이거 왠지 밟으면 안 될 것 같죠? 저거는 뭐야? 호돌이? 아! Use pick up button. 어, pick up button을 사용하래요. Pick up bad guy를 들 수도 있고 스프링클러를 들 수도 있대. 어, 저게 유용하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거예요. 이게 유용하다는 걸 알 수 있을지도 모른대요. 아! 아! 이거 만든 사람은 고양이 마리오 제작자가 만들었다고 하는 얘기가 있는데 그 사람은 제가 봤을 때 좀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 진짜 왜 그러는 거야 나한테? 어, 이거 날려보내고. 으아, 좋아. 어, 뭐지? 꼬린인 거죠? 고양이 마리오를 봤었을 땐 꼬린이 왠지 순순히 꼬린을 시켜줄 것 같진 않은데 일단 한번 당해봐야지 알겠지. 깬 거야? 그렇지? 이럴 줄 알았어. <laughs> 순순히 나를 보내주지 않을 줄 알았어 나는. 한 목숨이 백 개면 되겠, 되겠냐고요? 글쎄요, 한 백 개 정도. 예, 제가 백 데스 안에 깨는 거를 한번 목표로 해볼게요. 백 데스나 백오십 데스 안에 한번 깨볼게요. 뭐 그게 될진 모르겠어. 아! 지금, <laughs> 지금 스테이지 일인데 벌써 열네 번 죽었는데? 아, 이제 그만 죽어야 돼. 근데 이제 그걸 해야죠. 점점 의심을 하면서 실력이 향상이 돼야지. 이 온천도 다면 죽을 거야 아마. 그런 다음에 아까 보니까 요거를 놓고서는 폭탄을 들어서 여기에서 점프를 하면서 던져서 망했네요. 이렇게 돼, 아, 개구리요? 개구리는 그게 죽여야 되는 게 아니라 죽이지도 못했어요. 개구리를 죽이지도 못했어. 심지어 그냥 쟤는 날려보내는 거야 저쪽으로. 잠깐만, 저거를 아마 폭탄을 던지는 것 같긴 하거든요. 이거를 이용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너무 가까이 했나?
아! 네, 저쪽에다가 잘 던져봐야 되는데 잘못 던졌어. 저거를. 스프링클러를 잘못 던진 것 같아요. 좋아. 잘 집어서. 아, 야야야. 이거를 잘. 이 정도면 되겠지? 폭탄을 그리고 저쪽에다 좀 멀리 던져서 최, 최대 높아졌을 때. 안 되는데? 저기 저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아, 여기에 넘어온 다음에 폭탄을 여기에서 던진 다음에 꼬린으로 하면 되겠다. 그쵸? 오케이. 그러니까 폭탄을 던지는 게 아니야. 폭탄을 들고 넘어가는 건 것 같아요. 아, 오케이. 폭탄을 들고 넘어간 다음에 던지는 거야. 아까 보니까 폭탄이 절대 여기에서 던져서 될 만한 것이 아니었어. 조심해. 최대 점프해서 넘어가서 여기에서 던져가지고 요거를 부시고 그 다음에 가는 거지. 그렇지. 자, 다음 스테이지. 다음 스테이지. 어? 뭐야? 아니, 이거 하는데 잠깐만. 얘요. 그 아까 보니까 비슷해요. 어, 여기도 피해야 돼. 이것도 방심할 수 없어. 얘가 고양이 마리오랑 비슷해요. 얘가 멜론을 좋아하는데 그 멜론을 어떤 파르타라는 녀석이 훔쳐갔대요. 그래가지고 그 멜론을 찾으러 간대. 고양이 마리오 원도 멜론 찾으러 갔던 것 같은데. 어! 저쪽에 들어가면 왠지 그 길을 막는 그게 있을 것 같아. 고양이 마리오를 하면서 배웠던 거야. 그리고 아하. 그리고 저 꽃병에는 들어가면 아마 지옥이 펼쳐져 있을 거야. 이 녀석은 뭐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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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저 녀석을 이용해서 저기에 점프하나봐요. 으아! 저 녀석이 끝에 갔을 때 저 녀석한테 던, 던짐을 당하는 거지. 캐릭터는 되게 귀엽긴 하네. 캐릭터 자체는 되게 귀여운데 그냥 고양이 마리오라 보면 돼. 귀여운 고양이 마리오네요.
어. 으아. 아. 캐릭터는 귀여운데 제작자, 제작사의 악의가 느껴진다고? 그러니까 나는 이거 만든 사람이 진짜 고양이 마리오 만든 사람이 맞다면 그 사람은 좀 진짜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 으아! 잠깐만요. 여기에 가시 올라오지? 그치? 두 번 속지 않지? 이거 잠깐 뭔가 좀 수상한데? 냄새가 나. 가시가 떨어지는 거 아닐까요? 어, 이거 왠지 수상해. 모든 걸 의심하면서 가야 되겠어. 예! 그치? 뭔가 나올 것 같아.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어! 아니, 나는 위에 저기 벽이 있어가지고 안 죽을 줄 알았거든요? 위에 벽이 있어서 안 죽을, 아! 위에 벽이 있어서 안 죽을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빵! 어이야! 좋아. 아, 아, 야, 잠깐만. 미끄러, 미끄러졌어. 아, 얘를 굳이 잡을 필요 없구나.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던져버리고. 얘도 잡아서 던지고. 요거, 요거 요렇게. 야! 어, 예. 아, 동체 시력. 봤어요? 동체 시력? 아, 야, 뭐야. 아, 저기에다가, 예, 이거 다 꼬꼬댁을 날리면 되겠네. 오케이. 괜찮아. 깰 수 있어. 아, 야. 아, 아. 저거 잡아야 돼. 야, 오케이. 여기에서 한 번 더 떨어지죠? 그러고, 여기에서 꼬꼬댁을 날려서.
꼬꼬댁을 날려서 저 녀석이 이제 가시에 찔려 죽으면 내가 가... 쟤는 안 죽어. 왜? 이거 완전 양아치 아니야? 얘는 왜 안 죽어? 자, 여기에서 날려. 그런 다음에 저는 가면 되겠죠? 저기 가운데 있는 건 왠지 밟고 싶지 않아. 분명히 떨어지는 걸 거야. 어! 아, 피, 피했지만 되지 않았어. 안녕하세요, 가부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좋아. 요거는 뭐냐? 어허. 버섯이 두 개가 있는데 이게 점프 뿅뿅 뛰는 거잖아. 뿅뿅? 뿅? 아, 이거는 지구 끝까지 가는 거야. 지, 지옥으로 가는 거구나. <laughs> 저거는 지, 지옥으로 가는 버섯이야. 잠깐만, 그러면 저기를 올라가려면 점프를 뛰어야 되잖아요. 점프 안 뛰어도 되나? 아니야, 이 버섯이 괜히 나온 게 아닐 거야. 어, 점프 뛰어야 돼. 어이야. 어? 잠깐만. 뭐야, 이거? 그러면은 이게 지금 꼬린이잖아요? 꼬린인데 이거를 밟고 내려오면 이렇게 가시에 찔리면서 죽는 거지. 그 버섯을 가지고 와야 되네. 오케이. 버섯을 가지고 오는 거야. 버섯을 가지고 갈 수 있나? 잠깐만. 그럼 버섯을 던지고 요거를 들고 가서 빨리 빨리 가서 어허. 아우, 예. 쉽구만. 그렇죠. 초록버섯을 가지고 오면 되지. 두 번째 스테이지 끝. 넌 뭐냐? 그아하하. 이봐 소녀. 미안하지만 나는 너를 지나가게 할 수 없다. 지나가고 싶다면 너는 날 이겨야만 돼. 이기면 되지. 아, 요거야? 오케이. 잠깐만. 으아! 던져. 그치, 이렇게 하는 거였구나. 피하고. 점프! 어! 점프! 점프! 뭐 별로 어렵지 않구만.
어우, 야. 이걸 피할 수 있어? 이거 뭐, 이거 저 녀석의 뒤쪽에 가서 잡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아까 보니까 여기에서는 피할 그게 구멍이 없어. 좋아. 쓰레기 같은 놈. 완전 양아치야. 하! 피하고 던지고. 여기에 있으면 여기로 떨어지면서, 그렇지, 저쪽에다가 날릴 거야. 별로 어렵지 않구만. 이 멍청한 파이. 아이씨. 이제, 이 자식이 지금 나를 물먹였어. 이런 똥멍청이. <laughs> 멍청이한테 당했다고요? 아이, 근데 저거는 피할 수 없었어. 저 녀석이 나의 반응을 보고서는 날렸어. 완전 양아치 같은 녀석이야, 저거. 예! 됐지. 여기서 기다립니다. <laughs> 아니야, 이거 어려워요. 이거 어려운 게임이야. 이거 어려운 게임이에요. 멍청이한테 당한, 뭐, 대모님은 뭔가요? 그러는데, 그렇지 않아. 그치, 피했지. 아! 이 자, 이 자식이 내가 너 가만두지 않겠어. 이번에 꼭 깹니다, 진짜. 이번에 잘 보세요. 끝났어. 나 이거 완전 파악 끝났어요, 지금. 금방 깨지. 두 번째 패턴까지는 굉장히 쉬워. 아무것도 아니지. 멍청한 자식. 하하. 빵. 수학은 어떻게 푸는지는 알겠는데 정답은 모르겠다고요? 그거랑 나랑 비교하는 거야, 설마? 아니야. 나는 이거 깰 수 있어. 아! 제가 왜 죽었을까요? 제가 왜 죽었을까요? 아, 추천이 부족해요. 어, 추천, 지금 추천 좀 눌러주세요. 어, 추천이 부족하니까 죽는 거야. <laughs> 추천이 부족해서 죽었다. 그렇게밖에 생각할 수 없어요. 아, 추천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마리아 방구야? 아니야. 추천, 지금 계신 분만큼은 추천을 눌러주셔야지. 자, 여기에서 피해서 이번에 무조건 잡겠습니다. 파악은 했지만 몸이 안 따라준다고? 아! 아니, 너무 빨리 피해도 안 되잖아. 이거 뭐야, 쟤 완전 진짜 양아치인데? 이번에 제가 진짜 잡을게요. 으!
좋아, 좋아. 여기서 기다렸다가 끝나면은 저 녀석의 머리를 밟아야겠어. 아싸리. 이렇게 하면 되잖아. 어, 야, 잠깐만. 나 잘못, 잘못 눌렀는데? 아! 아, 저게 왜? 아, 이거 <laughs> 엉뚱한 게 눌려가지고 죽었어. 아, 이번에 진짜 무조건 잡아, 이번에. 아, 이거 완전 알았어. 머리를 밟으면 돼. 이 자식이. 가만히 있었으면 됐는데 그걸 눌러줬어요. 헛! 아! 어, 야. 됐지? 가만히 있으면 안 돼. 딱 보니까 패턴 끝날 때 머리를 밟아야 돼. 됐지? 깼지? 이 자식 별거 아니야. 아, 많이 죽었는데? 좋아. 별거였다고요? 아니야, 별거 아니었어. 어, 이 물에서는 또 제대로 아는, 저 보석을 탐내면은 분명히 내가 죽을 것이야. 나는 탐내지 않을 것이야. 미로, 잠깐만. 뭔가, 아, 이럴 줄 알았어. 저 밑에서 물고기가 오고 있는데 저 위로 가는 거는 완전히 낚시를 하겠다는 의도였지만, 전 알고 있었지만 한번 알면서도 속는 거죠. 파란 보석만 먹으라고요? 파란 보석도 안 먹어, 나는. 내게 아니야. 보니까 그거 아까 내가 먹으려고 그러다 죽었거든요? 안 먹겠어. 저 물고기가 지나가는 걸 완전히 기다렸다가 가겠습니다. 아, 저거를 다 먹으면 하드모드가 열려요? 아니, 지금도 어려운데 하드모드는 또 뭐야? 어! 갑자기, 갑자기 빨리 도는구나. 괜찮아. 오케이. 파악 끝. 아, 파란 보석을 일곱 개 모으면은 하드모드가 열려요?
여기서 저 물고기가 지나가는 것을 다 보고 가야 되죠? 절대 죽지 않겠어. 이제 충분히 죽었다고. 저기에서 저 녀석이 빨라지기 때문에 요거로 갔다가 이렇게 빠진 다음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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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오케이. 세이브. 어! 여기에서는 좀 제 마음대로 안 움직여져요. 지금 보니까 흐름이 이걸 타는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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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왔어. 여기 밑에 길이 있었어. 잠깐만, 야, 어, 여기가 되게 무서워. 가시가 양쪽에 있는데, 요쪽에 흐름 타기가 되게, 아! 흐름 타기가 되게 무서워요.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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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어, 아! <laughs> 죽음의 흐름이라고? 아, 야, 잠깐만. 아, 아, 이거 되게 어려운데? 이게 저쪽에 가면은 진짜 어려워요. 이게 잘 안 움직여져. 제 의지대로 안 돼요. 여기 우리 밑으로 가는 걸 아까 발견했지? 아, 아, 안 올라가죠. 저 어떻게 해야 되냐? 어, 굉장히 위험했어요. 굉장히 위험했어. 여기에서, 아, 어, 이거 되게 어려운데? 저 위에서 지금 보니까 그거를 해야 돼. 흐름을 약간, 아, 아, 걱정 말라고. 우리는 이미 죽을 걸 알고 있었다고? 아니야, 이미, 아, 아니야, 아니야. 안 죽어, 안 죽어. 이거 지금 백 번이나 백오십 번 이내, 이내에 깨야 되는데, 아, 이거 진짜 이거 될, 될까? 좀 기다렸다가 가야 되는 것 같아. 좋아, 지금, 아, 어! 신음소리 자제해달라고요? 아니야, 아니야. 신음소리가 아니야. 이거는 제가 몇 차례 말씀드렸지만, 샤라포바가 테니스를 칠 때, 어? 공 칠 때마다 소리 내잖아. 그런 거랑 비슷한 거야. 저렇게 해줘야지 저는 좀 점프가 돼요.
아, 시청자 백 번 안에 못 깨면은 시청자의 약속을 못 지킬 뿐이라고? <laughs> 아, 이게 게임이 어려운 걸 어떻게, 게임이 어려운 걸. 제작자를 저는 탓하고 싶어요. 아, 야, 잠깐, 위로 좀 올라가자. 아, 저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위로 올라가지지가 않아. 대구라라고? 예, 저는 최, 지금 최선을 다해서 노력은 하고 있어요. 노력은 하고 있지만 어쩔 수 없는 거야. 잠깐만, 아, 저기서 밑으로 내려가면 안 돼. 내가 보니까 저 가시 있는 데 있잖아요. 가시 있는 데서 버텨야 돼. 오케이. 완전 좋다, 지금. 그만 죽어야 돼. 이번에 가야 된다.